작년에 일리아칸에 있었으니까 진짜 많이 따라왔지. 감회가 새롭지. 초각 있었네. 아, 고생하셨어요. 어? 유각 2개? 나쁘지 않은데? 내가 볼 때 이거 시청자분이 와주시니까 곧 한 자리가 차잖아요, 거진. 그래서 이렇게 금방금방 모이나봐. 너무 감사하다. 아, 잠깐만. 얘도 팔찌 사서 깎아줘야 되네. 뭐 혹시 아나? 쓸만한 팔찌가 나올지. 와, 씨, 개맛있다. 이야! 아, 근데 강투다. <laughs> 아, 뭔가 이런 spec up이 더 남아있으면 좋겠어. 초월이나 이런 거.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. 아까 채끝 뭐라고? 200개 못 사는데? 아, 오케이. 그럼 10개 정도. 장기백 만들죠. 얘 80 몇 퍼거든요. <laughs> 넣지마. 그냥 해. 장기백은 아니니까. 럭키 한번 뜨면 해도 나온다 했죠. 맞돌이. 어, 나왔다, 나왔다. 자, 강화해볼까? 간다. 아니, 뭐 두 번 돌다가 편린 하나 뜨면. 와, 아니 못 사겠다. 어, 돌멩이 좀 있네? 이런 미친. 아마 팔짝으로 두 개는 구할 거예요. 제 성격상. 6렙 하나. 그리고 내일 애들 큐브 돌고 보석 모아서 합치면 8렙 하나 나오겠는데? 아니, 붙을 것 같아. 지금 뭔가 느낌이 붙을 것 같은데 아닌가? 18강까지는 올라갈 것 같아서 아닌가? <laughs> 무기를 바꿔줘야겠다. 아닌가? 10만 골 박았어. 아, 그냥 누르는 건 죽음인데 할 수 있는 것도 없다. 내일 저녁에 뵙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만. 좋은 아침입니다. 혹시나 모르잖아. 곤충? 아, 이 곤충이 이게, 아, 이게 좀 애매한데. 카드가 좀 못 나왔네. 실물이 더 예쁘신데. 오늘 아마 4시쯤에 아브 노말 다녀오고, 제가 수라랑 권항을 잘 몰라서 그러는데 둘 다 치적이 필요해요?
네. 치적은 권항이 좀 더 필요하긴 해요.
그쵸.
네, 저는
효율성은 권항이 좀 더 높죠.
네.
치적이 딱히 필요 없어요.
권항, 배마, 창술이 움직여도 되겠네.
저희 공대 이름 좀 적어봐요. 아무도 없어.
지금 우리 거의 일단 모여주세요 그거 공대임.
일단 모여 볼게요.
<laughs>
<laughs>
일단 모여봤음 네.
일단 출발은 해야 되니까. 진짜로 나중에 try 완전히 끝나고 나서 이름 정하고 있을 수도 있어.
네.
그니까.
아, 저 다들 고생들 하셨어요. 아, 이게 될 줄 몰랐네 이러면서. 근데 저희 이름 뭐로 하죠? 유튜브 업로드 막 2달 뒤에 되고 왜 이제 올리시나요?
네.
이러면 아, 이게 이름을 오늘 정해서요.
이름을 못 정해서.
이름을 못 정해서. <laughs>
<laughs>
아무것도 보이지 않아.
풀리면 무력 먼저 달릴게요.
네. 됐나요?
와, 안 된다 이거.
아,
천천히 합시다.
그래요?
집중하시고.
이제 터지고 들어가야 돼요.
터지고 나서 풀면 돼요.
와, 말도 안 돼.
가셔야 되는데 이제 한빛님처럼.
예, 여기까지 하죠. 고생하셨어요. 시간 맞는 날 또 있나?
시간 맞는 날에 네.
아, 나 이렇게 뭔가 사람들하고 뭐 할 때마다 이렇게 내가 작아지는 걸 느끼냐. 그래도 뭔가 다행이다. 그냥 공대원이었으면 이런 생각도 안 했을 것 같아. 그냥 뭐 될 대로 되라지 뭐 이런 느낌이었을 것 같아. 걱정을 계속 하고 있는 거는 그래서가 아닐까 싶다. 잘한 것 같다. 내 성향이 이게 맞기도 하고. 애초에 어떠한 게임을 하면서 새로운 무언가가 추가되는데 그걸 사람들하고 맞춰서 하나 둘 하고 가본 적이 없어요. 안정성을 추구하는 인간이라서 부담 한 지금 한 2만 배 됩니다. 아, 그 디코 오버레이로 마이크 끄는 것만 할 수 있으면 여러분하고 소통까지 되는데 미치겠네. 왜 안 되지 그게? 내가 아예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관리자의 권한으로 실행을 눌러야 되나? 디코를 킬 때?
예.
세 개 합쳐서.
아니 그전까지 계속 80이니까 당연히 무풀 돼 있다고 생각해 가지고 계속 무풀 안 됐다고 했을 때.
아이, 고생하셨습니다. 이대로는 안 될 것 같던데. 악세요? 가성비 뒤지게 없을 텐데 이거. 야? 미친 거 아니야? 잘 모르겠다. 전압 확인했어요. 가격 좀 이따 한 번만 더 볼게요. 아, 이거 힘도 많이 올라가네. 2000 차이 나네. 그럼 0200 차이니까 옵션이 두 줄이라는 거랑 똑같은 거네. 나도 두 줄짜리 사서 한 번 더 질러볼까 싶긴 했는데, 아, 이건 못 받겠다. 아니, 이건 아닌 것 같다. 아, 저건 아닌 것 같은데. 아, 이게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예. 아, 이게 스탯도 이미 내 거보다 스탯이 좋아. 1년만 돼. 아, 미안합니다. 아, 뭐야, 30만 원이네. 좋은 게 나올 리가 없는데. 근데 지금 내 운에서 절대 안 나올 듯. 눌러보죠. 아우 씨. 아, 이게 뭐야? 아씨. 아, 주황색 뜨길래 깜짝 놀랐네. 이것도 갈고 갈고 돌려보죠. 예. 이건 갈고. 72개. 야, 딱 됐다. 아씨. 상 뜰 거면 이거 뜨자. 상 뜰 거면. 우와! 아니, 와. 양자님 반띵 합시다. 팔고 반띵하자 우리. 이거 안 돼. 이거 안, 나 이런 거 못 써. 이거 못 써. 이거 어떻게 써? 이거 미안해. 나 아까 그 받을 때도 진짜 너무 미안했어. 이거 아니, 너무 커요. 이게 무슨. 120에 팔아도 될 것 같기는 한데. 살 사람은 살 듯. 야, 팔리면 양자님 우리 회식 한번 하자. <laughs> 아니, 이런 걸 어떻게 사냐. 오나? 아니, 왜 안 오지? 띵 울릴 게 없는데. 와, 왜 박수 치냐. 120만 골 생겼습니다. 와, 씨. 형! <laughs> 와, 나눠서 들어와 이렇게? 안 팔리면 어쩌다 했는데. 자, 이제 쇼핑해야죠. <laughs> 감사하게도 이제 악세를 사라 라고 감사하게도 말씀해 주셔서 과감하게 좀 구비를 좀 해보겠습니다. 얼마나 세지는지를 모르니까 내가 효율적인 방법이 뭔지를 모르겠어요. 눈에 보이는 게 점수잖아요, 여러분. 악세가 다 바꾸면 4% 정도 오른다 했으니까 악세가 맞네 라고 하고 구매를 하고 있었는데 뭔가 점수 올라가는 거 딱 보니까 재련이 더 올라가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. 그래서 가성비적인 면을 보면 재련이 맞을 수도 라는 생각이 들어버린 거죠, 지금. 안 붙으면 뭐 그냥 허공에 돈 버리는 거라서. 10,000개에 4만원이야? 와, 이거 안 된다, 이거 안 된다. 한 부위만 딱 붙여볼까? 장갑 하나 붙이면 얼마 오르는가? 고민 잘해야 돼. 최고의 효율을 보자. 아, 이거 뜨기만 하면 대박인데. 해보자. 고점 봐야지. 가자. 씨발, 어떻게 힘만 떠, 이 미친. 아니, 어떻게 힘만 계속. 아, 치적. 씨, 존나 아까운데, 치적상. 너무 아깝네. 아까 DPS 9100에서 9300 나왔는데 지금 DPS 1억 나와요. 그러면 10% 정도? 약 한 8에서 9% 정도 더 세지는 것 같은데. 아우, 목 아파. 가게 뜨나? 먹어봐야죠. 먹어봐야죠. 포기하긴 애매하죠. 마지막 가게잖아, 그지? try 가기 전에. 아, 승부사! 혹시나 했다. 여러분 다 왔어요.
진짜 깼다.
아유, 고생하셨다.
드디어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고생했어요. 씨. <laughs> 야.
몽지!
3일 걸렸다, 이씨. <laughs>
몽연이다, 드디어.
올성클.
야.
아,
아, 깼다. 수고했습니다.
고생했어요.
아,
아, 그래도
빡셌다, 빡셌어.
수고하셨습니다.
올성클 했다.
아, 사진 안 나왔어, 이씨.
아,
와.
긴 하다 정말.
<laughs> 3막 클리어 리액션이라고요?
그니깐요.
<laughs>
<laughs>
그래도 12시는 깼다. 다행이다.
깼다.
그니깐요.
그러네요.
진짜
와.
잘했어요, 여러분. 멋있었습니다.
수고하셨.
수요일 딱 되면 바로 레이드 다 빼고 최대한 무기 20강 올려서 가자.
파티는, 예. 이대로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?
이거 안 되겠다.
방송해주시고 감사해요. 그리고 응원하겠습니다.
어허, 감사합니다. 몸도 많이 안 좋으실 텐데 병원 잘 다녀와요. 예쁘죠? 대여요? 감사합니다. 이거 필요한 거긴 한데 <laughs> 네, 죄송하네. 그럼 요번 try <laughs> 기간 동안만 좀 잘 안고 있다가 드려도 될까요? 잘 쓰겠습니다. 이거 죄송해요. 이거 돌리는 거는. 그만 처먹어! 아, 그만 처먹어. 야, 한 400만 썼네. 아, 혹시나 무슨 사고가 생겨도 제가 무조건 꼭 귀가시키겠습니다. 오늘은 돌 안 깎겠습니다. 내가 어제 돌 깎다가 멘탈 다 나갔거든. 필요 없으시겠죠? 아, 예, 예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스콜라키아 갈까? 세졌잖아. <laughs> 양자님 감사합니다. 요것도 잘 쓰다가 렌탈 조심히 돌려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안 꿀릴 것 같습니다. 무슨 그런 것 같네. 아, 자꾸 애들이 놀려. 왜? 아, 나 너무 저렇대. 야, 그거 식탁에 뭐 있어? 가져가. 어? 가지고 가. 감사합니다. 조심히 반납할게요. 와, 씨. 아, 한 번 더 가봐야겠다. <laughs> 아, 제발 밑강 한 번만 더 먹자. 아, 너무 빨라. 아까 4분 1초였거든. 어! 근데 이러면 4명각 풍요를 전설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거를 그렇게 쓰는 게 아니잖아, 이제 나는. 아니면 이렇게 쓰던지. 이게 맞겠다. <laughs> 찾았다. 이게 맞아. 내가 풍요를 잘못 끼워놨었네. 바속안에 들어가 이러면. 유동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도 카운터가 더 필요하겠다라는 느낌이었어. 뇌를 먼저 쓰는 이유가 있어요. 이건 개인적인 건데 여기서 말하는 거죠. 이렇게 쓰는 이유가 내면각이 선딜이 짧아요. 뭔 소리냐, 붕천태가 빠른데라고 하잖아. 봐봐, 똑같이 해볼게요. 더 느리죠? 뭐가 달라져. 이거 어제 사이클 치다가 배웠어. 이게 2타라서 그런가? 혹시나 정말 조금 정말 조금 모자라서 카운터 안 돌까봐. 그게 try 때 엄청 클 것 같아서 눈앞에 날 딱 보고 있는데 try에서 진짜 진짜 요만큼 남아가지고 안 나가면 <laughs> 진짜 울 것 같거든. 뭐 그럴 거면 10작 넣어라 이럴 수도 있겠지만 <laughs> 아, 진짜 마음 찢어질 것 같아가지고. 혹시나 깜장님이 알려줘가지고 내가 그거 원래 시뮬레이션 안 돌려보거든 그런 거. 근데 거기 돌려보고 막 진짜 막 개고민해가지고 산 게 이거야. <laughs> 무공퍼 공퍼 넣어보고 중중으로 이거 상 공격력 상 넣어봤는데 0.11% 더 높았어. 괜찮네 이러고 얼른 딸깍 샀지. 팔릴 것 같았어. 너무 초조했습니다 그때. 강해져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는 거야. 이런 걸 안 해봤잖아. 이 캐릭터가 처음이잖아. 이런 게. 보는 사람들도 막 그냥 중중 박아요 이러고 있고, 한 명은 갑자기 뭐 상하 박아요 이러고 있고, 아 근데 가성비가 중중은 맞는데요 이러면서, 아니 근데 이거 시뮬레이션 같은 거 좀 돌려보면 다른가? <laughs> 이거 보더니 사람들이 문가를 안 써요 이러길래 아 오케이. <laughs> 2시간 전에 악세 보고 있었는데 아직도 악세 보고 있네. 점수가 얼마 안 오르는 거예요. 중중을 맞춰도. 1500은 진짜 빡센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 1500은 18강에다가 상제 20 다 붙이던지, 얘도 상제 가야 되고, 그래야 1500 나올 것 같아. 지금 이 세팅에서. 재련밖에 안 남았어 이제 내가 볼 때는. 여기서 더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재련밖에 없어. 그 점수 기준을 내가 모르겠어가지고. 점수 기준을 알면 점수 위주로 올렸을 텐데. 왜냐면 그게 보기에도 좋으니까. 누가 점수 만들어가지고 씨. 와 근데 진짜 1페이지에 있는 사람들은 진짜 미쳤다. 앞만 봐도 스펙이. 내가 언제 저런 사람들처럼 될까? 나 곱하기 2를 해도 저 점수가 안 나와. 내가 지금 제일 높은 분이 2910점이거든요. 나 곱하기 2 해야 2760이야. 아, 뭐 RPG는 언젠가는 다 위에서 만난다라고 하잖아. 뭘 만나 만나긴. <laughs> 막 여기까지 막 죽을 둥 살둥 해서 올라오잖아. 이렇게 매달리고 있잖아. <laughs> 그럼 저 위에서 니 뭐함. 작년에 일리아칸에 있었으니까 진짜 많이 따라왔지. 감회가 새롭지. 근데 이거 진짜 여러분들 덕분임. 응원도 해줘, 지원도 해줘. 그 막 창 나가지고 막 아 씨발 못하겠다 싶을 때도 막 옆에서 이렇게 해보면 어때요, 저렇게 해보면 어때요 하고 있고. 다 죽어가던 새끼 여러분들이 멱살 끌어올린 거지. 고맙습니다. 진짜 여러분들의 그 채팅 하나 보내주신 뭐 골드 100원이라도 후원도 그렇고 그 덕분에 여기까지 왔다. 저는 감회가 남다릅니다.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. <laughs> 자, 그럼 이만 시야 바이바이. 좋은 새벽 보내요 여러분. 날이 많이 쌀쌀합니다요.